이찬원의 미공개 사진이 온라인 팬카페에 돌연 등장하며 팬덤이 한순간에 술렁였다. 괴산 미공개 사진 유출이라는 제목과 함께 퍼지기 시작한 이번 사태는 예상치 못한 속도로 확산되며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다. 평소 철저한 프라이버시 관리로 유명한 이찬원이기에 이번 유출 논란은 더욱 충격적인 반응을 불러왔다. 팬들은 물론 소속사 역시 즉각적인 상황 파악에 나섰고, 각종 커뮤니티는 짧은 시간 안에 사건의 전말을 둘러싼 수많은 추측으로 가득 찼다. 사건의 발단은 한 팬카페 게시판에 올라온 단 몇 장의 사진이었다. 게시물은 삭제되었지만 이미 빠르게 저장되고 공유된 사진들은 다른 SNS로 확산되며 논란은 걷잡을 수 없게 커졌다. 해당 사진들은 과거 촬영된 듯한 자연스러운 일상컷과 촬영장에서 대기 중인 모습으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알려졌다. 문제는 이 사진들이 공식 경로를 통해 공개된 적이 전혀 없으며 촬영 시점과 장소도 특정되지 않아 누가, 왜, 어떤 경로로 유출했는가에 대한 의혹이 커졌다는 점이다. 팬덤 내에서는 서로 다른 견해가 부딪혔다. 일부는 소속사가 관리하는 내부 클라우드 또는 협력업체에서 유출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강한 대응을 요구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사진의 성격상 크게 문제될 것은 없으며 과도한 추측은 오히려 아티스트에게 피해가 된다고 진정된 대응을 촉구했다. 그러나 유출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파급력은 상당했고 팬카페는 하루 종일 사과문과 공지, 해명 요청 글로 넘쳐났다. 이찬원 측은 빠르게 공식 입장 준비에 들어갔다. 소속사는 현재 온라인에 확산 중인 사진들은 공식적으로 공개된 바가 없는 미공개 촬영 컷으로 확인된다며 유출 경위를 파악 중이며 재유포 시 법적 조치가 가능하다고 예고했다. 다만 팬들이 우려하는 사생활 침해나 심각한 이미지 손상과는 거리가 먼 정상적인 활동 중 촬영된 사진이라는 점을 명확히 하며 불필요한 오해 확산을 차단했다. 팬들은 이러한 공식 설명에 안도감을 표하면서도 어떤 경로에서든 아티스트의 자료가 허가 없이 외부로 나간 것은 큰 문제라며 경각심을 촉구했다. 논란의 중심에 선 이찬원 본인은 이날 예정돼 있던 일정에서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공연 후 팬들과의 메시지를 통해 걱정 말고 너무 흔들리지 않길 바란다며 조심스러운 당부를 남긴 것으로 알려졌다. 평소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이기에 이번 사태가 팬들에게 혼란을 준 것에 대해 진심으로 미안함을 전한 듯한 분위기였다. 그의 담담한 태도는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위로가 되었고 커뮤니티 분위기도 점차 안정되기 시작했다. 그러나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바로 팬카페 내부에서 마비 사태가 벌어진 것이다.
너무 많은 이용자들이 동시에 접속해 사진과 관련한 게시물을 확인하고 해명 공지를 기다렸기 때문에 서버가 잦은 오류를 일으키며 마비 수준까지 도달했다. 일부 팬들은 이 정도면 이찬원의 영향력과 팬덤 파워가 얼마나 큰지 다시 느끼는 순간이라며 웃음을 섞어 해석하기도 했지만, 실제 운영진은 게시판 폭주로 큰 혼란을 겪었다. 급기야 운영진은 임시 점검 공지를 올리며 허위 정보와 과도한 추측성 게시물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다. 한편 온라인에서는 이번 사태를 바라보는 의견이 갈렸다. 일부 네티즌들은 유출된 사진이 부정적인 성격이 아니라는 점에서 큰 사건은 아니다라며 진정된 반응을 보인 반면, 다른 이들은 아티스트의 미공개 자료가 유통되는 것은 분명 심각한 문제라며 재발 방지를 촉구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은 최근 K스타 콘텐츠가 해외까지 높은 가치로 소비되면서 유출 위험도 커지고 있다며 보안 강화가 필수라고 지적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사태가 이찬원의 인기에 오히려 역효과가 아닌 긍정적 주목을 가져왔다는 것이다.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은 역시 모든 상황을 품위 있게 넘기는 아티스트라는 평가가 이어졌고, 유출된 사진 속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들 역시 팬들에겐 오히려 따뜻한 감정과 친근함을 불러일으켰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공식 포토북으로 차라리 출시해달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이찬원 미공개 사진 유출이라는 자극적인 제목과 달리 아티스트의 이미지에 타격을 주기보다는 팬덤의 결속력과 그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팬카페 마비 사태는 그만큼 그의 존재가 얼마나 큰 관심을 받는지를 상징적으로 드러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찬원 본인이 흔들리지 않았고 팬들 역시 과장된 반응 대신 신뢰를 기반으로 상황을 수습해 나갔다는 점이다. 이번 논란은 분명 불필요한 혼란을 일으킨 사건이지만 동시에 아티스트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게 만든 순간이었다. 팬덤은 물론 소속사 역시 새로운 보안 체계를 마련하며 재발 방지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무엇보다 확실한 건 이찬원은 여전히 팬들에게 가장 신뢰받는 아티스트라는 사실. 그리고 어떤 예상치 못한 사건도 그의 진심과 성실함을 흔들 수 없다는 것이다.